지금 밖에 배우분들께서 관객분들께 직접 인사드리러 찾아왔는데요. 입장하실 때 큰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세요. 저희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감독님부터 관객분들께 한 분씩 차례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연출한 임경택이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우리 여배우의 힘찬 액션 충분히 즐겨주시고, 그리고 집에 가셔서 좋은 말씀들 주위 분들한테 많이 널리 널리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세영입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극장에서 얼굴 뵙게 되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감사하고요. 새해에 이렇게 또 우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시는 동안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혜 역의 박세완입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주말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끝판 보스 박영춘 시의원 역할의 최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략하게 저희 동료 배우들 그 소개를 좀 하자면요. 이세영 배우랑은 그 연기합을 가장 많이 맞췄고 액션도 같이 많이 했는데 항상 보면 안타까웠던 게 몸이 그 성할 날이 없었습니다. 멍들고 삐고 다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단 한 번 그 힘든 내색 없이 최선을 다해서 연기했던 그런 모습들이 화면에 오롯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제 옆에 서 있는 박세완이라는 친구는요. 영화 언니가 데뷔작인데 신인답지 않은 정말 그 열정과 순수함으로 이 영화의 보배 같은 그런 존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상영관이 조금 부족해서 원하시는 시간대 정확하게 보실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는 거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 영화 보러 오신 관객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기해년 첫 주말 맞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배우분들이 조금이나마 새해 인사 전해드리고자 작은 선물 하나씩 마련했어요. 저희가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데 다 드리지는 못하고 조금 한 분씩 이렇게 앞으로 모셔가지고 선물 작게 드리고 하나씩 사진 찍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이세영 배우님부터 그러면 드리고 싶은 분들께
네. <laughs> 네, 저는 여기 앞에 분, 네, 나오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런 분 같이 나와주시고요. 네, 세완 씨.
저는 이제 저희 영화가 언니니까 이제 언니랑 왔다. 언니랑 왔다. 너무 너무 많은데? 왕언니, 왕언니?
왕언니 어머님들 앞으로 내려오세요. 다 같이 내려오세요.
네네, 나오세요. 네.
네, 그러면 최진호 선배님, 네.
예, 여기 혼자 오신 분. 의외로 많네요. 우리 외로운 남자분 가운데 나오시죠.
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저희 스태프분께 카메라 맡겨주시고, 네, 한 분씩 같이 무대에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영화 보시고 꼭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